안녕하세요. 하반기 성경 공부 두 번째 시간 사도행전 전체 강의로 보면 이제 18강 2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1장 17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볼 텐데요. 우리가 앞선 영상에서는 1절부터 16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이제 밀레도 이후에 바울이 어떤 여정을 거쳐서 예루살렘까지 도착하였는가 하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이제 17절부터 26절까지에는 그렇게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과 그의 일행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과 또 성도들을 만나서 어떤 교제를 하였는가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17절부터 18절을 먼저 보면요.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에 바울과 그의 일행들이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이들을 맞이한 사람들은 형제들이었습니다. 형제들이 기꺼이 기쁘게 영접하였다 하지요. 사실 예루살렘까지 오는 동안에 바울과 그의 일행들은 여러 가지 바람과 또 항해의 어려움들을 겪기도 했지만 그것보다도 이들의 마음을 가장 무겁게 하였던 것은 이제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하면 그곳에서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라고 하는 거듭된 경고였습니다. 바울이 들어가는 모든 도시에서 만나는 제자들이 그와 같은 경고를 하였고요. 급기야 예루살렘에 오기 바로 직전에 가이사랴에서는 그와 함께 지금까지 여행했던 모든 일행들까지도 그 정도로 위험한 상황이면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말할 정도로 많은 경고를 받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마다 바울은 나의 사명을 마칠 때까지 나의 죽음도 나는 두렵지 않다라고 말하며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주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강하게 설득하여서 지금까지 왔지요. 아주 긴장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텐데 형제들이 먼저 나와 자신들을 기쁘게 맞이하니 아마 함께 온 그 모든 일행들, 특별히 바울의 마음이 아주 큰 위로를 받았고 또 큰 기쁨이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바울과 그 일행들이 도착한 시간이 좀 늦은 시간이었었는지 그날 말고 하룻밤을 보내고 그 다음 날 또 이들은 바울과 그 일행들을 야고보와 장로들이 함께 있는 곳으로 안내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15장에서도 보았지만 야고보는 이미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아니고요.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이지요. 예수님께서 죽기 전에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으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야고보는 주의 제자가 되었고 이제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를 필두로 해서 많은 장로들이 있는 곳에 이제 바울과 그의 일행이 들어가서 믿음의 교제를 하는 것이죠. 가장 먼저 반갑게 인사를 나눈 이후에 아마 공식적인 좀 절차들을 보냈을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공식적인 절차, 일은 바로 구제헌금을 전달하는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 있을 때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그게 바로 로마서인데요. 로마서 15장 25절 26절에서 바울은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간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에서 오랜 시간 사역하던 그는 그곳에서 큰 소동을 한번 겪고 이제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을 가지요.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헬라에서 바로 배를 타고 수리아로 가려고 하였으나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다시 육로로 크게 돌아서 우리가 지금까지 본 모든 여정을 지나 마침내 예루살렘까지 온 것이지요. 그는 로마로 가고 싶었지만 가까이 있는 로마로 바로 가지 않고 이 멀리 예루살렘을 꼭 다녀가야 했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구제헌금을 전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매주의 첫날 모여서 모아 헌금하였던 그것들을 이제 가져와서 예루살렘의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게 된 것이죠. 사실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그 이방인 교회 성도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교인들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구제헌금이 전달되었을 때 이 두 교회가 주님 안에서 하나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아주 영광스럽고 또 기쁜 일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렇게 구제헌금을 전달하는 것으로 이들의 만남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21장 19절을 보면 바울이 그들에게 정식으로 문안 인사를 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역을 통해서 이방 가운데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아주 낱낱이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전도 여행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들을 하나하나 낱낱이 이야기한 것이죠. 앞서 밀레도에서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바울이 이야기한 설교한 내용 중에 20장 24절을 보면 바울은 자신이 한 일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라고 표현한 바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일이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하지 않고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공짜로 주시는, 거저 주시는 그 은혜의 복음을 내가 이방인들 가운데 전하였는데 그 일은 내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사역을 통해 행하신 일입니다 라고, 하나님이 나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런 일들을 하셨습니다 라는 것을 하나하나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 바울 입장에서는 지금 예루살렘에 와서 야고보를 비롯한 장로들 또 사도들에게 자신의 전도 여행 중에 있었던 일, 자신의 선교 사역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보고하는 것이 처음은 아닙니다.
15장 4절에서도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의 영접을 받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계셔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말한 적이 있습니다. 1차 전도 여행 이후에 할례의 문제로, 이방인들도 과연 할례를 받아야 하는가 하는 문제로 예루살렘에 와서 사도들과 회의를 한 끝에 할례는 필요 없다라고 결론을 맺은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5장이 아주 중요한 사건인데요. 그때도 그 회의를 하기 전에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일들을 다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약 한 8년 내지 10년 만에 다시 예루살렘에 와서 에베소 야고보를 비롯한 또 여러 장로들을 만난 것이죠. 그러니 바울은 지금 2차 전도 여행과 3차 전도 여행 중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낱낱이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가 2차와 3차 여행을 통해서 다녔던 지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주로 그동안 우리가 보았던 지도인데요. 현재 터키와 또 그리스를 이렇게 아우르는 지역입니다. 지금 지도에서 한 3시 방향 쪽에 빨간 점으로 제가 표시를 해둔 곳이 있는데 저기가 바로 안디옥입니다. 수리아 안디옥이고 저 안디옥 교회 파송을 받아서 바울은 2차와 3차 여행도 하게 되지요. 2차 때는 1차 때 함께 갔던 바나바와는 이제 갈라져서 바나바는 구브로 사이프러스 섬으로 갔었기 때문에 바울은 육로를 통해서 이제는 터키 지역으로, 아시아 지역으로 뻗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바울이 다닌 여정들의 주요 도시들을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그죠? 루스드라, 이고니온, 드로아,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를 거쳐서 에베소를 갔고요. 3차 때는 주로 에베소에서 머무른 이후에 마게도니아 지역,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를 갔었고 다시 아가야에 있는 아덴과 고린도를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이 터키와 그리스 지역을 두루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던 자신의 모든 사역에 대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 보고를 하고 장로들에게 낱낱이 보고한 것이지요. 이 보고를 다 들은 야고보를 비롯한 장로들의 반응이 이와 같습니다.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 보고를 다 들은 이후에 이들이 할 다른 게 없었던 것이죠. 그냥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모습은 저에게는 아주 참 인상적입니다. 뭐 당연한 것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목사로서 좀 부끄럽지만 목사들끼리도 누군가가 어떤 사역을 했다, 어떤 일을 했다라고 하면 묘한 경쟁심이 있습니다. 부끄러운 이야기인데요. 경쟁심도 있고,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때로는 시기도 느끼고 질투를 느끼기도 합니다.
사실 바울과 같이 이렇게 왕성한 활동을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저 같은 사람은 겉으로는 참 좋다, 대단하다라고 하지만 제 마음속으로는 좀 시기와 질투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야고보를 비롯한 모든 장로들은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그들이 듣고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있던 사도들과 바울은 각각의 역할을 충분히 존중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야고보는 예수님의 12제자는 아니었으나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 인정을 받았고요. 예수님의 12제자들은 유대인들을 위한 사역에 집중하는 것으로, 또 바울은 이방인들을 위한 사역에 집중하는 것으로 각자의 사역의 영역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각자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을 즐거워한 진정한 동역자들이 된 것이죠. 우리가 이 별것 아닌 것 같은 이 표현이지만 바울의 이 사역을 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얼마나 진정으로 기뻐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는가를 보면서 우리도 주의 일을 할 때 어떤 마음으로 누구는 다른 사람들과 동역을 하고 함께 영광스러운 일들을 해나가야 할 것인가 우리가 좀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영광을 돌리고 다 잘 마무리가 된 이후에 그 야고보를 비롯한 예루살렘 교회 장로들은 좀 무거운 주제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바울더러 이런 말을 하는데요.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입니다. 한편으로는 이방인 지역에서 바울이 어떻게 사역했는지를 듣고 자신들도 예루살렘에서 또 유대 지역에서 어떻게 사역을 했는지를 나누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바울 당신도 지금 예루살렘에 와서 볼 수 있듯이 유대인들 중에도 예수를 믿는 자가 이미 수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이런 것이죠. 이것은 분명 예루살렘 교회에 있던 사도들과 제자들의 사역의 결과입니다. 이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였고 그 가운데 이미 유대인 중에 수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세워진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이들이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하는 겁니다. 당연하겠죠. 유대인들이니까. 특별히 유대 땅, 예루살렘 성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른 디아스포라가 되어서 외국에 나가 있는 유대인들보다는 훨씬 더 율법에 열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율법도 지키고 있는 중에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이죠. 이 모습이 그렇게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유대인은 유대인으로서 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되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이어지는 내용이 조금 심상치 않습니다. 21절인데요. 내가 바울 당신이, 이런 것이죠. 바울 당신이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함을 그들이 들었도다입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이 유대 지역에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들은 내용입니다. 소문을 들은 것이죠. 어떤 소문이냐면 바울이 이방에 있는 디아스포라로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모세를 배반하라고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 유대인들에게 더 이상 할례를 행하지 말라고, 유대인들의 관습을 지키지 말라고 한다는 이야기를 그들이 들었다는 겁니다. 루머죠, 루머. 제가 이것을 왜 루머라고 말씀드리냐면 지금 이들이 들은 소문이 무엇입니까? 모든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하라고 가르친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단 한 번도 이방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이런 것들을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물론 바울이 할례를 행하지 말라라고 말했고 모세 율법을 지키지 말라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그 가르침은 어디까지나 이방인들을 향한 가르침이었습니다. 단 한 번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이것을 가르친 적이 없지요. 앞서도 사도행전 15장에서 있었던 중요한 예루살렘 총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총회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이방인들에게도 할례를 행하게 할 것인가, 모세의 율법을 지키게 할 것인가를 가지고 바울과 바나바 또 야고보를 중심으로 한 야고보, 베드로와 같은 그 사도들이 열심히 회의한 끝에 결론이 이것이었죠. 15장 28절 29절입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이들은 할례를 행하지 않아도 좋다라고 공식적으로 허가를 해주었습니다. 이방인들에게는 모세의 법을 따르라는 짐을 지우지 말라라고 결정한 것이죠. 이 과정에 예루살렘 교회의 당시 지도자였던 야고보의 개인적인 의견도 충분히 반영된 것이었습니다. 야고보가 15장 19절과 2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었거든요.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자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결론이 되어서 앞서 보여드린 그 말씀과 같은 결정문이 나온 것이죠. 무엇을 결정한 겁니까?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자. 이것을 가지고 바울은 2차, 3차 전도 여행을 한 것입니다. 단 한 번도 유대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라라든지 모세의 법을 지키지 말라라든지 한 적이 없습니다. 이방인들에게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가르쳤던 것이죠. 오히려 이방인들이 힘써야 하는 것은 과거의 습관들을 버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을 모르던 자로 살았을 때의 생활 관습, 규칙들을 버리라는 것이었어요. 그게 뭡니까? 우상 숭배하는 것 하지 말아라. 우상 제물을 먹지 마십시오. 음행하지 마십시오. 목매어 죽인 것과 핏째 음식을 먹지 마십시오. 그것은 좋지 않습니다 하는 것이었어요. 이방인들에게는 또 그들에게 맞는 삶의 규범과 또 가르침을 주었던 것이죠. 바울은 자기 자신도 유대인으로서 지켜야 할 여러 가지 규정들을 끝까지 신실하게 지키는 유대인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비록 이방인들에게는 할례가 필요 없다라고 가르쳤지만 바울 자신은 모세의 법에 최대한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보았던 내용들이었죠. 18장 18절에서도 그는 서원을 하였었고요. 나실인 서원이었죠. 나실인 서원의 기간이 다 끝난 이후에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습니다. 민수기 6장 5절에 이 계명을 지킨 것이죠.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민수기 6장 말씀을 바울은 알고 있었고 이것을 지킨 것입니다. 유대인으로서 여전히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은 그냥 하며 또 그리스도를 섬겼던 것이죠. 지금 바울이 예루살렘에 와 있는데요. 예루살렘까지 급하게 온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가려고 열심히 왔죠. 왜 오순절 안에 굳이 예루살렘에 가려고 했습니까? 출애굽기 23장에서 너의 모든 남자들, 모든 유대인 남자들은 매년 세 번씩 여호와께 얼굴을 보여라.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에 와서 너희 얼굴을 비춰라 라고 하시는데 그 세 번 중에 한 번이 오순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급적이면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께 얼굴을 보여야 하는 세 가지 절기 중에 하나가 오순절이었어요. 그 오순절이 가까이 왔으니 굳이 다른 데서 오순절을 보내지 말고 꼭 예루살렘에 가서 그 절기를 지키고 싶다 해서 급히 온 것이었죠. 바울은 여전히 바리새인으로서 율법을 잘 알고 있었고요. 가급적이면 유대인으로서 내가 지켜야 하는 관습들 또 율법들을 잘 지키려고 애썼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바울의 모습을 전혀 모르는 바울을 깎아내리고 험담하는 사람들의 퍼뜨린 루머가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을, 그리스도인들에게 퍼진 것이죠. 바울은 유대인들에게도 할례를 하지 말라고 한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모세를 배반하라고 한다라는 잘못된 루머가 퍼진 겁니다. 이런 상황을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있던 야고보와 그 장로들이 알려주면서 그러면 어찌할꼬 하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겁니다. 이미 수만 명이나 많아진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다 바울에 대해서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그들이 바울 당신이 예루살렘에 왔다는 것을 다 들었을 텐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봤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방법을 찾았는데 이대로 따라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그때 당시에 이미 지금 서원한, 아마도 이것도 나실인 서원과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서원을 한 사람이 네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이 마침 지금 이제 그 기간이 다 되어서 결례를 행하고 이제는 머리를 깎을 텐데, 이 사람들이 결례를 행하고 이 나실인 규정을 이제 끝낼 때 필요한 비용을 당신이 좀 내면 좋겠다라고 말합니다. 좀 묘하지요. 물론 이 서원한 네 사람이 가난한 사람들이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실인 서원을 끝내는 결례를 행할 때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어가거든요. 민수기 6장 14절과 15절을 보면 나실인으로 서원한 규정이 이제 끝난 이후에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 데리고 가서 이렇게 하라고 합니다. 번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려라 하는 거예요. 나실인 규정을 끝내는 결례는 그냥 제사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번제, 속죄제, 화목제, 소제, 전제를 드리는 겁니다. 이 다섯 가지 제사는 사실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는 거의 모든 제사를 다 망라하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모든 제사를 다 드리고 이제는 나실인 규정이 끝나는 것이죠. 당연히 많은 비용이 듭니다. 제물을 구입하고 이제 바쳐야 하니 이에 필요한 비용이 만만치 않은 것이죠. 그런데 바로 이 결례를 끝낼 사람이 네 사람이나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한 비용을 바울 당신이 내고 그들이 그렇게 결례를 행하는데 함께 참여한다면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당신이 모세를 배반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전히 모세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 루머를 그것으로 다 이제는 불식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25절에서 앞서 사도행전 15장 19절과 20절에서 결의하였던 것, 앞서 약 8년 전, 10년 전에 바울과 함께 회의하였던 그 회의의 결론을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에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었지, 우리가 이건 기억하고 있어, 이 말입니다. 다만 지금 당신을 오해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지금 오해하고 있으니 그 오해를 좀 풀어주길 바래 라고 말하는 겁니다.
저는 조금 이 부분이 좀 의아합니다. 아무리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수만 명이 되었고 그들에게는 이미 바울이 모세 율법을 배반한 사람이라는 것이 잘못된 루머이지만 기정사실화되어서 공공연하게 그렇게 이야기가 된다면 그것을 바로잡아주는 것이 더 필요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야고보와 사도들과 장로들이 그 오해를 풀어주기 위해 애를 써야지요. 잘못 생각하고 있다고. 바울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그리고 할례와 모세의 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한 것은 우리 모두의 공통적인 입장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이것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 주께로 돌아오는 자들에게 주어진 것이지, 유대인들은 원한다면 할례도 받을 수 있고 모세의 율법 지켜도 괜찮다. 다만 그것이 구원의 필수 조건이 아니다라는 것을 또 분명히 가르치는 것. 이것이 예루살렘에 있던 지도자들, 장로들의 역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얼마나 이와 관련된 노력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바울이 지금 오니 우리가 어찌할꼬 고민을 한 끝에 자신들이 나서서 그것을 설명하거나 설득하기보다는 바울이 그렇게 돈을 들여서 나실인 결례를 행할 수 있도록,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너에 대한 오해를 풀지 않겠니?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물론 너무 많은 소문이 이미 퍼져서 그렇게 단 한 번 그냥 바울이 행동으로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해를 풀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사실은 야고보를 비롯한 예루살렘 교회 장로들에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어지는 26절을 보면 바울은 그들의 제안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항변을 하거나 왜 당신들이 나서서 나를 변호해 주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지 않고요. 그 야고보를 비롯한 장로들이 말한 그 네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성전에 들어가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죠. 그들이 결례를 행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바울이 지불했을 겁니다. 그리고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죠. 이게 이제 일주일간 이 결례 예식이 진행이 되는데요. 그동안에 바울은 계속해서 성전에 이들과 함께 들어갔을 것이고요. 또 그것을 통해서 유대인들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나실인 서원을 하나하나 잘 지켜간다라는 것을, 그도 모세를 배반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을 또 확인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실 바울 하면 우리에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이신칭의의 복음일 겁니다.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복음을 유대인들에게도 또 더 강하게 가르치고 유대인들도 더 이상 할례를 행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 옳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서는 유대인들의 규정을 똑같이 따르면서 또 선교지에서 이방인들에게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오히려 할례를 행하는 사람들을 꾸짖는 갈라디아서와 같은 모습들을 보면 바울이 조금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이 사실은 선교를 할 때, 그리고 유대인을 만나건 이방인을 만나건 그가 어떤 모토와 같이 삼았던 마음의 자세가 있습니다. 그의 아주 기본적인 입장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고린도전서 9장 20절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다. 분명 바울은 유대인을 만날 때와 이방인을 만날 때 다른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행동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가 이랬다 저랬다 박쥐 같은 것이 아니고요. 이방인들도 얻고 유대인들도 얻고자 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냥 내가 비용을 한번 내고 나실인 규정을 한번 따라주면 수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 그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그냥 큰 어려움 없이 마음의 불편함 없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냥 내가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 규정 하나하나를 가지고 싸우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그것을 지킴으로써 다른 사람들의 마음이 편안하고 그들이 오히려 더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하면 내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그것을 감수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9장 20절에서도 바울은 말하지요. 나는 율법 아래 있지 않다 그래요. 더 이상 내가 율법에 매여 있기 때문에 그 율법을 따르는 사람은 아니다라는 걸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율법 아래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행동을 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율법 아래에 있는 자, 유대인들을 얻고자 했기 때문이죠. 지금 21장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모습도 그와 같은 것입니다. 선교지에서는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모세의 법을 따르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으나 예루살렘에서 기꺼이 그 나실인의 결례에 대한 비용을 내었던 것, 성전에 가서 그 결례의 모든 예식을 일주일간 다 지켰던 것은 그들을 얻고자 했기 때문이죠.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고 또 어떤 마음으로 사역을 하였었는지를 또 아주 잘 보여주는 오늘 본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8장 1절에서 고린도 교회 내에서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냐 안 되냐로 막 싸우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운다 라고 하였죠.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라는 건 진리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면 그냥 각자의 지식이 다른 것이라면 나의 지식이 옳다고 주장하고 내세우느라 서로 싸우는 것보다는 사랑으로 그냥 덕을 세워가는 것이 낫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분명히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었을 겁니다. 야고보와 그의 장로들이 잘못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을 거예요. 나에 대한 루머를 제대로 밝혀주지 않은 그들을 오히려 탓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을 따지지 않습니다. 지식은 교만하게 하기 때문이죠. 왜 당신들도 이방인들에게는 할례가 필요 없고 모세의 율법이 필요 없다는 것에 동의했으면서 왜 그렇게 발뺌하느냐고, 왜 내 뒤에 숨느냐고 따지지 않습니다. 그는 오히려 율법 아래에 있는 자와 같이 행동함으로써 덕을 세우고 싶어 했던 것이죠. 그가 사역의 가장 기본 원리로 삼았던 것이 바로 사랑이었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로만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기만 이렇게 하지 않고 지식보다는 사랑을 앞세워서 그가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섬겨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 이 모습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바울은 이 보여준 이 사랑의 모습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 그리고 이후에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가, 27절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주 강의를 통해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반기 성경 공부 두 번째 시간, 또 사도행전으로는 18번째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